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며 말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천국을 만드는 당신이 되십시오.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성도님들이 계시는 그 어느 곳이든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천국을 주는, 만들어주는 천국을 즐기는 자가 아니라 천국을 만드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만들어주는 사랑을 즐기는 자가 아니라 사랑을 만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만들어주는 복을 즐기는 자가 아니라 복의 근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생수를 갈구하는 인생을 뛰어넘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생수를 만들어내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 옆에 분에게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그 능력이 있습니다. 예, 오늘 이후에 예배 후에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예배를 말씀을 짧게 전할 겁니다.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벌써 이 말에 은혜 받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할렐루야. 어떤 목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설교는 짧을수록 은혜롭다. 예. <laughs> 완전 은혜롭겠죠, 오늘. 오늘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밉기는 하셨겠지만 그들이 질문할 때에 언제나 정성껏 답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정성껏 답변을 해주시면서 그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어떤 실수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반드시 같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무엇을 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의 회복이었습니다. 즉 다시 이스라엘이 강한 나라가 되고 옆에 있는 나라들을 정복할 수 있는 나라가 되고 옆에 있는 나라들이 감히 덤빌 수 없는 군사적으로 강하고 그리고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누리는 나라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한 자유를, 그러한 나라를 원했던 바리새인들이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너희들이 원하는 눈에 보이는 나라의 강건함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는 분명히 두 사람이 밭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이러한 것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즉 정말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리새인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즉 너희가 원하는 번영, 너희가 원하는 나라의 강건함, 군사력, 그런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하나님의 응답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우리 눈에 보이게 응답하여 주옵소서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많은 목회자분들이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세 가지로 꼭 말씀을 드립니다. 한 가지는 즉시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고, 한 가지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많은 시간을 두고 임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응답하시지 않는 것이다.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바리새인들처럼 하나님 눈에 보이게 나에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게 응답하여 주옵시고 내가 원하는 모습대로 응답해 주시고 내가 이 기도를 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이니까 이렇게 응답해 주십시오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분명 우리가 원하는 눈에 보이는 대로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사람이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했을 때에 우리가 A라는 기도를 했지만 B라는 응답이 왔을 때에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응답이다 아니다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맡겼으면 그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를 구하면서 그 나라에 대해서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바리새인들을 통해서는 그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분명 말씀의 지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었고 그것이 어떻게 예언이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 베들레헴, 정말 보잘것없는 곳에서 메시아가 나타날 것도 알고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으로부터 왔을 때에 어떻게 거기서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고 말했던 자들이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왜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지 못했던 자가 되었을까요? 우리는 그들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혹시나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 있지 못한 것은 아닌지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일단 바리새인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들의 대략적인 모습을 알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모습으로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다른 사람의 흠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제사장의 종들이, 때로는 제사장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이 하는 말 꼬투리 꼬투리를 잡아서 자꾸 자꾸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비를 걸면서 그들이 어떻게 했나요? 분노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대한 적대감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죽일까 늘 날마다 모의했다라는 겁니다. 즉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꼬꾸러뜨릴까를 모의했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 이런 바리새인의 모습 닮지 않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흠을 잡으려고 하시거나 누군가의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특히나 목회자들이나 옆에 있는 성도들이나 그들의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리더일수록 말을 많이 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리더일수록 많이 보여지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렇기에 리더들은, 목회자들은, 때로는 장로님들, 항종직들은 더 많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하는 것들, 말에 꼬투리가 잡힐 만한 것들이 당연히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꼬투리가 생겼다고 그것을 딱 밟아가지고 그래 이것 봐라 이렇게 말했으니까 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겠죠. 분명한 것은 우리가 누군가의 꼬투리를 잡기 시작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제가 하는 말에, 제가 하는 행동들에 꼬투리를 잡기 시작하면 시작할수록 처음에는 참 재미있습니다. 그렇지요. 호박씨를 까는 것보다 재미있는 건 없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우물가의 아낙네들이 그렇게 호호하하 하면서 많이 모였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소문의 근원지가 바로 우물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예전에. 오늘날엔 어딜까요? 자판기 근처나 안타깝게도 교회 공동체, 교회 점심밥 먹을 때 안타까운 얘기죠. 성령이 처음에 저의 꼬투리를 잡고 얘기를 나누기 시작하면 처음엔 정말 재밌으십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저에 대해서 화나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시게 될 겁니다. 분노하게 되실 겁니다. 왜요? 사람의 마음이 그렇거든요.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꼬투리를 잡을 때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무엇이 잘못됐고 무엇이 이상하다를 말하고 있었던 자들이 어느샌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덤벼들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말에 꼬투리를 잡, 잡으려고 한다면 처음에는 재미로 시작되겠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그 사람을 넘어뜨리고 죽이게 되는 것이 됩니다. 아무래도 많이 앞에 서는 자인 목회자들이나 장로님들이나 항종직들이 그 대상이 되어질 겁니다. 새신자를 꼬투리 잡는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하나님께서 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성령께 진노를 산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누군가의 꼬투리를 잡고 그것을 통해서 자꾸자꾸 공동체를 나누려고 한다면 그것이 성령의 진노하심을 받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리새인의 모습을 닮지 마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실 수 있는 우리 새빛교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바리새인의 모습은 무엇이냐면 사람들이 그들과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스스로 똑똑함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말씀해 주시기를 회칠한 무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 유대인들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향하여 갈 때에 그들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거룩한 몸을 유지하며 가야 됩니다. 가다가 죽은 시체가 있으면 아니면 짐승의 죽은 것이 있으면 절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정하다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장례 풍습이 어떻게 되냐면 부자들은 건물 같은 것을 짓고 자그마한 집을 짓고 그 안에, 그 안에 시체를 넣어 놓습니다. 그런데 부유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냥 땅을 파고 묻어, 묻고 돌을 얹어 놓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풍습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광야의 뜨거운 바람을 쐬고 모래 바람이 불면 어떻게 될까요? 그 돌무더기가 사라졌다가 조금 드러났다가 사라졌다가 드러났다가 하면서 점점 자취가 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명절이 다가오면 사람들이 오게 되는 큰 길목으로 주된 길로 나가서 회치를 가, 회를 가지고 나갑니다. 그래서 시체가 있는 그 무덤을 볼 때마다 그 위에 회칠을 합니다. 왜요? 사람들이 그것을 밟거나 거기에 닿으면 부정하게 돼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회칠함입니다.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가까이 가면 부정해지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너에게 가, 너희들에게 가면 부정해져 버리니까 너희들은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엄청난 안 좋은 말씀이시죠. 예수님께서 정말 안 좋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이런 것과 같이 말씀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바리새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좋은 영향력이, 교회의 덕이, 공동체의 덕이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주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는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와 함께하고 싶어하는가?
이왕이면 조금 떨어져 앉고 싶어하고, 이왕이면 인사하고 빨리 지나가고 싶어하고, 이왕이면 조금 거리를 두고 싶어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할 수만 있으면 가까이 하고 싶어하고, 할 수만 있으면 같이 밥 먹고 싶고, 할 수만 있으면 같이 인사하고 얘기 나누고 싶은 사람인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이 말씀에 아 그래 그 사람 그 집사가 그렇게 했지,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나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메시지를 전하는 저 역시 저를 돌아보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을 받을 때 언제나 다른 사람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그 사람이 와서 들었어야 되는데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오늘 내가 어떠한지, 오늘 내가 주님 보실 때에 바리새인의 모습과 같이 회칠한 삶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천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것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습니다. 쉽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우리의 멍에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짊어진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어려워할까요? 예수님의 멍에를 짊어지고 다시 내 멍에를 짊어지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오늘도 죽노라. 죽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 멍에, 내가 살기 위해서 필요한 그 보따리짐들, 내가 이 땅을 살아가기에 필요한 돈도 들어있고 옷도 들어있고 필요한 문서들, 책들, 이러한 것들이 들어있는 그 짐을 내려놓는 것이 바로 오늘 죽노라입니다. 내가 이 말 하지 않으면 속 터져 죽겠는 것 내려놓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행동하지 않으면 열불나 죽겠는 것 내려놓는 겁니다. 아이고 죽겠네를 내려놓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멍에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삶이 되었을 때에 우리는 천국을 너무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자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께서 천국을 만들어 주셨거든요. 이미 우리 성도님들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이 말씀이 바리새인들에게 일침을 가하시는 말씀이시지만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셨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해 나가고 계신다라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아무리 천국이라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은 지옥이겠죠.
우리 속에 아무리 연약하고 질그릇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임하고 계신다면 우리 마음속은, 우리의 인생은 천국인 줄 믿습니다. 그 천국을 우리가 옆에 분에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두 가지로 살펴보았던 바리새인의 모습을 버리는 겁니다. 더 많은 걸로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대표적인 두 가지라고 여겨집니다. 말로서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지 않는 것, 내가 다른 사람보다 잘났다라고 여기지 않는 것. 이 두 가지만 있다 하더라도, 이 두 가지만을 위해서 살아간다 하더라도 우리의 관계는, 우리의 공동체는 정말 아름다워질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말씀 정리하면 이렇게 한번 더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가 천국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리 공교롭게 부부끼리 앉으신 성도님들 계신데요. 이거 정말로 부부 사이에서도 부부가 왼수다 하지 마시고요. 내 남편이 천국이구나. 우리 자녀들 부모님 얼굴 볼 때마다 사춘기라서 막 그렇게 하지 않고, 아, 우리 엄마를 보니까 천국이구나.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에게 천국이 되어 드려야지. 내 아내, 내 배우자에게, 때로는 믿지 않는 나의 배우자, 나의 자녀들, 나의 가족에게 천국이 되어줘야지. 그리고 옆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항존직들, 우리 당회원들, 목사님들 모두에게 내가 천국이 되어줘야지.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 그 어느 교회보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회가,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 같은 교회가 만들어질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